안녕하세요, 작타입니다. 제가 지난주 유튜브 커뮤니티에 어, 큐 앤 에이 영상을 제작한다고 공지를 했었는데요. 그래서 오늘 지금 영상을 찍으러 왔어요. 오늘 커뮤니티를 확인해 보니까 총 팔십삼 개 질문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질문들을 모두 제가 대답을 해드릴 수는 없고요. 지금 이 자리에서 제가 빨리빨리 어, 간결하게 대답을 할 수 있는 질문만 갈래갈래 골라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음, 일단 바로 먼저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몇 년 전 올리신 맨몸운동 변화에 사용된 노래들이 궁금합니다. 이거는 그 영상 들어가셔서 설명란에 보시면은 맨 아래 이 노래, 이 영상에 사용된 노래들 정보가 다 있습니다. 거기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머슬업 제외 각각 멤버들 가장 먼저 성공하신 기술. 일단 지금 촬영하고 있는 사람이 한별님, 그리고 옆에 정욱이가 있는데 그건 제가 미리 적어놨어요. 말씀드리면은 한별이는 머슬업 삼육공을 가장 먼저 성공을 했고, 정욱이는 물구나무, 그리고 저는 백레버를 먼저 성공했습니다. 어, 형님 팔둘레가 궁금합니다. 어, 제가 상완이 오른팔 기준으로 삼십팔 센티미터, 하완 전완근이 삼십삼 정도 나와요. 하루 훈련 시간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운동을 하는데 총 할 때마다 한 시간 반 정도 운동을 합니다. 준명님의 어깨 운동법을 알려주세요. 이거는 제가 운동을 하면서 어깨 운동이라는 특정한 부위만을 훈련하지 않기 때문에 이 질문은 패스하도록 할게요. planche 같은 static 동작의 튜토리얼은 언제 업로드 하실 건가요? 어, 지금 제가 기량을 복구하고 있는 단계라서 어느 정도 여유가 생기면은 그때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편집은 누가 하나요? 어, 제 채널 편집자는 갓바 운영진의 김웅진님 하고 계십니다. 몸무게, 체지방, 운동량이 궁금합니다. 현재 체중은 칠십 킬로그램고요. 어, 체지방량은 잘 모르겠어요. 어, 운동량은 기준을 어떻게 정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제 기준으로 좀 많이 합니다. 운동할 때 제가 근육돼지라고 많이 불리는데 살을 빼고 근육을 더 키울까요? 근육을 많이 키우는 위주로 운동을 할까요? 본인이 근육돼지라는 말을 듣기 싫으시다면 살을 빼고 근육을 좀 더 벌크를 시키는 그런 쪽 방향으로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처음 시작할 때 planche에 도달하기까지 얼마나 걸렸나요? straddle 기준으로 팔 개월 걸렸고 full planche는 이 년 정도 걸렸습니다. 멤버분들 각자 자신 있는 기술, 음, 이것도 제가 지금 적어놨는데 한별이는 풀업 삼육공, 정욱이는 planche front lever, 그리고 저는 impossible dips, hefesto 이렇게 있습니다. 준명님은 웨이트 입문 계획은 전혀 없으신가요? 네. 키 백구십이면 street workout을 못하나요? 어, 할 수 있어요. 충분히 할 수 있고, 어떤 연습부터 해야 하나요? 제가 처음에 풀업이랑 뭐 푸시업, 딥스 이런 아주 가장 기초적인 훈련들을 많이 했는데 똑같이 네, 기초를 먼저 다듬어 주시면은 키가 크셔도 충분히 수업을 어, 재밌게 그리고 오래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운동을 시작하게 된 계기, 어, 일단 제가 어릴 때부터 굉장히 활동적인 일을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뭐 자전거도 탔었고 육상부 선수 생활도 했었고 뭐 지금은 뭐 이렇게 뭐 수업을 하고 있는데 딱히 운동을 시작하게 된 계기, 명확한 계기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냥 몸을 쓰는 게 되게 즐겁고 좋아서 이렇게 하게 된 것 같아요. 운동하기 전으로 돌아가기 대 키 원하는 만큼 크기. 저는 십오 센티미터만 더 크고 싶습니다.
그럼 몇이죠?
백팔십칠이요.
아.
작타님께 만약 세계대회 출전 기회가 생긴다면 출전하실 의향이 있으십니까? 지금은 나가고 싶진 않은데 한 이 년 뒤에는 나가고 싶어요. 맨몸 운동만 하는 이유 좀 알려주세요. 그냥 이게 가장 재밌어요. 네, 운동할 때 힘이 나는 노래 궁금합니다. 이 그대로 운동할 때 힘이 나는 노래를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나올 거예요. 굉장히 진지하게 답변을 해드린 겁니다. 물구나무는 얼마나 걸리셨나요? 한 달 정도 걸렸어요. 중량 없이 한팔 풀업을 하고 싶은데 작타님은 어떻게 훈련하셨나요? 저는 한팔 턱걸이를 할 때 중량을 이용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냥 네거티브랑 홀딩 위주로 훈련했어요. 슈림프 플립 강좌요. 이거는 추후에 갓바 채널에 업로드가 될 겁니다. 학생들이 할 수 있는 운동법, 대학생인지 고등학생이신지는 모르겠지만 고등학생이시라면 뭐 교실 의자나 책상 사이에 잡고 엘씨씨나 물구나무 플란체 같은 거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준명님이 하시는 맨몸 운동 루틴 좀 알려주세요. 제가 일주일에 운동을 두 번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총 하는 동작만 말씀드리면은 물구나무 푸시업, planche, impossible dips, front lever, hefesto 같은 약간 좀 상위급의 동작 위주로 훈련을 합니다. hefesto 기본 근력과 튜토리얼 좀 알려주세요. 이거는 제가 추후에 따로 튜토리얼을 찍어서 업로드를 해드릴게요. 손가락 사이에 바나나 끼워서 자르는 거 가능하신가요? 바나나가 없어서 잘 모르겠어요. 오직 맨몸 운동으로 순발력 키우는 운동이 뭐가 있을까요? 뭐 박수 푸시업이나 박수 풀업, 뭐 박수 플란체 이런 게 있을 것 같아요. 플란체 튜토리얼 좀 자세하게 찍어주실 생각 있으신가요? 네, 근데 지금은 제가 어, 찍기 좀 어렵고 나중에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서든 점프 몇 나와요? 제가 칠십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사 년 전에. hefesto 성공까지 얼마나 걸리셨나요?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full planche 최고 홀딩은 개인 기록이 십 초 정도. 일반인들이 유지할 수 있는 체지방은 어느 정도가 적당할까요? 한 십이 퍼센트 정도가 적당할 것 같아요. 외국 수영로 중 좋아하거나 존경하는 분이 누구인가요? 어, 딱히 없습니다. 플란체 훈련할 때 각 세트당 휴식 시간을 얼마나 가지시나요? 저는 사 분에서 오 분 정도 휴식 시간을 가집니다. 준명님도 운동 처음 할 때 풀업 한 개도 못 하셨나요? 어, 저는 이 chin-up 그립으로 뭐 깔짝이라고 하죠. 이걸로 한 세 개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데드 행은 아예 못했고 현재 키 몸무게 스펙이 궁금합니다. 어, 백칠십이에 칠십 킬로그램입니다. 운동하실 때 들으시는 음악 추천 부탁드립니다. 어, 저는 운동할 때 노래를 안 듣습니다. 고등학교 때 운동 루틴이 궁금해요. 하루에 풀업 몇 개, 푸시업 몇 개, 몇 세트인지. 어, 제가 총 개수만 말씀을 드리자면 하루를 통틀어서 이십사 시간 안으로 풀업 사백 개, 푸시업 사백 개를 꼭 매일매일 채웠습니다. 월화수목금토일 이렇게. 근데 이거는 처음에 반년 정도 이렇게 했었는데 휴식 시간이 없죠. 그러니까 몸이 충분히 쉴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그때 약간 자잘한 부상들을 좀 많이 달고 살았었어요. 그래서 제가 한, 했던 루틴은 그대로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운동의 동기 엔진은 무엇인가요? 그냥 아까 말씀드렸지만 재밌어요. 이걸 하면 재밌기 때문에 그냥 계속합니다. 손 보니까 성인 남성 평균보다 손이 엄청 커 보이던데 유전인가요? 아니면 운동을 많이 해서 커진 건가요? 유전인 것 같아요. 손목에서 손 중지까지 길이가 어떻게 되나요? 제가 측정을 한번 해봤는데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왔어요. 리커버리 풀업 연습법이요. 리커버리 풀업은 뭐 두 팔 턱걸이를 하다가 한 팔로 매달려서 쉬고 반대쪽 한 팔도 매달려서 쉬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철봉에서 안 내려오는 거죠. 최대한 오래 매달려서 당기는 그런 연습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반 머슬업을 몇 개 정도 해야지 explosive muscle-up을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이거는 딱히 정확히 내려진 기준이 없습니다. 전혀, 어, 연관이 딱히 없어요. 머슬업을 뭐 가볍게 열 개 정도 정도 하면 그래도 한두 개 정도는 가능하지 않을까 싶네요. 맨몸 운동 하면서 웨이트도 하셨나요? 네, 사 개월 정도 잠깐 했었습니다. 복근 운동 어떻게 하셨나요? 저는 윗몸 일으키기랑 엘씨 종류를 많이 하는데 사실 그렇게 많이 안 해요. 한 달에 두 번 정도. 프리스타일은 꼭 체육관에서만 가능한가요? 주변에 체육관이 없어서 그러는데 들고 다닐 수 있게 매트 같은 거 깔고 하는 방, 하는 법 있을까요? 매트 추천 좀요. 어, 프리스타일은 뭐 체육관이나 야외 시설을 떠나서 본인의 안전이 확보된 그런 공간에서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매트는 저희가 개인적으로 산 게 없기 때문에 어디 게 좋은 건지 잘 모르겠어요. planche 훈련 후에 며칠의 휴식을 해줘야 가장 효율적일까요? 저는 한 삼, 사 일 정도가 적당하지 않을까. 제가 지금 삼, 사 일 정도 휴식을, 어, 가지고 있거든요. 그 정도가 적당할 것 같아요. 아니면 길어도 일주일? 기초대사량 궁금합니다. 제가 최근에 측정을 해봤는데 천육백팔십이 나왔어요. 물구나무를 서는 꿀팁이 있다면 꿀팁과 준명님은 물구나무 푸시업까지 얼마나 걸리셨는지. 꿀팁은 사실 그냥 계속 해보는 게 답입니다. 그리고 저는 물구나무 푸시업을 하는 데까지 두 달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아, ZakTa라는 이름은 어떻게 만드셨나요? 어, 때는 바야흐로 한 사, 오 년 전 윤대진님 바지. 네, 어떤 질문인지 잘 알겠습니다. 전화 한번 해볼까?
한번 해봐.
네, 형. 지금 통화 잠깐 가능하세요? 아, 이거 약간, 이거 약간 좀
스피커폰, 스피커폰.
어?
민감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 지금 제가 큐 앤 에이 영상 찍고 있거든요. 근데 저한테 들어온 질문 중에 어, 그 윤대진님의 본체가 바지냐는 질문이 들어왔어요.
아, 어,
이거에 대한 답변 혹시 가능하신가요?
아. <laughs> 야, 야, 너, 너 채널 그거 아니야? 근데 거기 내가 사람들이 나오는 거지?
근데 베스트 댓글이 형 바지가 본체냐는 질문이 베스트 댓글이에요.
그 댓글 좋아요가 엄청 많았어요.
아, 그, 그 바지가 본체라고 해줘.
네.
그게 있어야 무조건 힘이 플러스 일 돼서 최대치나 뭐 해도 제일 잘 된다고.
역시, 역시 비밀은, 비밀은 밝혀지게 돼 있어.
아, 진짜요? 아. 네. 윤대진님의 본체는 바지가 맞다고 하십니다. 아, 형, 고마워요.
오케이, 수고.
네. Street workout 할 때 들으면 힘나는 노래는? 이거는 영어로 street workout music이라고 유튜브에 검색하시면은 엄청 좋은 노-, 노래들이 많습니다. 스웍은 반드시 멸치 근육이어야 하는가? 아니요. 체중이 많이 나간다면 조금 힘들고 무겁지만 그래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저는 장담합니다. 유튜브 운동 영상에 입고 나오는 옷들 소개. 다이나핏 반팔 정보 특히 궁금함. 이거는 다이나핏 반팔은 제가 협찬을 받았었어요. 그래서 정확한 제품명을 잘 모르겠습니다. 게다가 지금 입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건 제가 따로, 어, 옷 정보를 뭐 개인적으로 연락을 드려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준명님 예전에 헬스장 다녔을 때 웨이트 하면서 맨몸에도 많은 도움이 됐나요? 이거는 다 아까 질문처럼 크게 도움이 된다는 걸 못 느꼈습니다. 운동을 하면서 따로 챙겨 드시는 게 있나요? 가끔 보충제나 닭가슴살 뭐 한두 개 정도 챙겨 먹습니다. 저펀크루 굿즈 같은 거 판매하실 생각은 없나요? 티셔츠라든지 팔찌라든지. 어,
음, 그거는 저펀 굿즈는 판매를 할 계획은 있으나 아직 기간을 좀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굿즈라는 게 한번 판매를 시작하면 뭔가 계속해서 쏟아져 나와야 되는데, 지금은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굿즈가 지난 정모 때 여러분께 드렸던 배지, 스티커, 팔찌, 보틀 이 정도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걸 좀 더 많이 구비한 뒤에 여러분들께 또 설문조사를 통해서 제품 선호도 같은 걸 여쭤보고 저희 팀 디자인을 넣은, 저희 팀 로고를 넣은 굿즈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켓이나 반팔은 현재 만들고 있는데 굉장히 이쁘게 나올 것 같거든요. 이것도 외부인한테 판매를 할지는 모르겠으나 후에 판매를 하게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 말고 기다려주세요.
굳은 살 관리법 알려주세요. 저는 그 면도날 있잖아요. 그거 하나 꺼내서 뭐 휴지나 그런 걸로 손잡이를 만든 다음에 세로로, 세로 방향으로 아주 얇게 깎습니다. 네. 뭐 굳이 이게 면도날이라 치면은 요런 식으로, 네, 이렇게 깎아서 최대한 이 오돌토돌하게 튀어나온 거를 없애줘요.
그리고 갑바 채널에 굳은살 관리법 영상이 올라가 있죠.
네, 맞습니다. 자, 마지막 갑바 멤버분들이 생각하시는 삶의 우선순위는 뭔가요? 아, 때론 바야흐로 한 십여 년 전 그때 제가 엘에이에 있었는데 그때, 그때 먹었던 햄버거 집이 정말 맛있었어.
아, 이 친구 잘 할 줄 모르네. 삶의 우선순위를 얘기하려면 제가 구십육 년 엘에이에 있을 때를 또 빼놓고 이야기할 순 없죠. 구십육 년 팔월이었나요? 제가 엘에이에서 이제 막 오 개월, 생후 오 개월 정도 되었을 때 그때 어머니가 물어보셨어요. 너는 이유식이 편하겠니? 아니면은
네, 자, 이렇게, 어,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드렸는데 이 팔십삼 개 질문 중에서 제가 답변을 못한 질문들이 굉장히 많아요. 한 절반 정도는 못했던 것 같아요. 이걸 왜 못했냐? 어, 지금 이 자리에서 바로 대답을 해드릴 수 없었던 질문이 있었고, 음, 또 설명을 하자면 굉장히 좀 약간 티엠아이가 될 수 있는 그런 질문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런 질문들은 제가 추후에 따로 컨텐츠적으로 뽑아서 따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 작타의 큐 앤 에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